끝에만 따주면 돼. 이렇게 해서 십오 초 정도만 볶아주면 중불로. 오늘의 요리는 열무 새송이 들깨 볶음. 먼저 열무를 손질해서 씻을게. 이렇게 끝에만 따주면 돼. 이 안에 잔잔한 거는 안 쓸 거야. 지저분해. 그냥. 새송이는 이렇게 해서 이 정도 이렇게, 열무는 이 정도 길이 이렇게 이렇게. 열무를 이제 데칠 거거든. 지금 물이, 물을 끓여야 돼. 끓으면 열무 데칠 거야. 물 끓지? 소금 한 꼬집 넣고 열무 데칠게. 한 십오 초 정도만 데칠게.
음.
끓, 끓으면 이제 건지고 십오 초 정도만 있으면 건질 거야. 찬물로 빨리.
음.
그래야 이 초록색이 그대로 유지돼. 찬물로 빨리 안 하면 누렇게 되거든. 물기 조금 짜주고 들기름으로 볶을게. 열무는 아까 데쳤으니까 버섯 먼저 볶고, 좀 얘가 조금 어느 정도 볶아지면 중불로. 이제 열무 넣게. 열무 넣는다면은 이거 국간장 반 수저, 마늘 반 수저 정도, 소금 조금.
음.
이제 여기서 이렇게 물기가 첩첩이 나오지? 그럼 이제 들, 들깨를 넣, 넣을게. 두 개 넣을게. 하나, 두 개. 다 됐어.